제목. 전나무와 가시나무.
전나무가 하루는 다음과 같이 가시나무에게 뽐내고 있었어요. 넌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구나. 하지만 난 지붕에도 쓰이고 건축자재용으로도 쓰이지. 가시나무가 대답했어요. 이런 불쌍한 녀석을 봤나. 넌 사람들이 도끼와 톱을 들고 와서 널 베야만 그제야 내가 전나무가 아니라 가시나무로 자랐음하고 바라겠지. 근심 가득한 부자보단 근심 없는 가난한 사람이 낫다. 전나무 링크 가시나무 링크.
제목. 생쥐와 개구리와 매.
땅에 사는 생쥐가 어쩌다 그만 개구리와 절친이 되고 말았어요. 생쥐는 대부분의 삶을 물에서 살잖아요. 한 번은 장난으로 개구리가 자신의 발을 끈으로 생쥐의 발과 묶었어요. 개구리도 양심은 있던지라 우선은 생쥐와 개구리 모두 먹을 수 있는 풀밭으로 갔지요. 그런 다음 개구리는 점차 자신이 사는 저수지 쪽으로 갔어요. 물가에 도착한 개구리가 순간 첨벙하고 물에 뛰어들고 말았어요. 생쥐를 끌고서 말이죠. 개구리로선 물속이 놀랄 만큼 좋았죠? 그래서 마음껏 수영을 했더랍니다. 정말 좋았거든요. 하지만 불행하게도 우리의 생쥐는 그만 그런 친구 덕에 물에 빠져 죽고 말았어요. 개구리의 발과 끈으로 연결된 생쥐의 시신이 물 위로 떠오르게 되었죠. 이걸 본 매 한 마리가 쏜살같이 내려오더니 자신의 날카로운 발톱으로 낚아채 하늘 높이 솟고 말았어요. 생쥐의 발과 끈으로 연결되어 있던 개구리까지 포로로 끌려가 매에게 잡아먹히고 말았답니다. 아셨죠? 남의 눈에 눈물 나게 하면 자신의 눈에선 피눈물 나는 법이랍니다.
제목. 개에게 물린 남자.
개에게 물린 남자가 돌아다니며 자신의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을 수소문하고 있었어요. 때마침 그와 마주친 친구 하나가 귀띔을 해주었어요. 나으려면 빵 하나를 가져와 자네 상처에 피를 적셔 자네를 문 그 개에게 도로 가 던져주게나. 이 말 같지도 않은 조언에 기가 찬 남자가 웃음을 터뜨리며 말했어요. 뭐? 그랬다간 이젠 온 도시에 있는 모든 개들이 내게로 달려들걸. 나쁜 사람의 충고는 안 듣는 게 좋아요. 상처만 더 키울 뿐이거든요.
제목. 두 개의 항아리.
강에 항아리 두 개가 막 떠내려가고 있었어요. 한 개는 토기 항아리였고요. 다른 하나는 노쇠 항아리였어요. 토기 항아리가 노쇠 항아리를 향해 외쳤어요. 거리 유지해. 자꾸 내 쪽으로 오지 말라고. 난 너와 살짝만 닿아도 박살이 나고 만단 말이야. 어서 석 저리로 가. 어서. 비슷한 친구를 사귀는 게 좋아요.
제목. 늑대와 양.
개들에게 물려 심한 상처가 난 늑대가 자신의 굴에서 몸져 눕고 있는데 배가 너무 고픈 거예요. 그래서 때마침 지나가던 양을 불러세우곤 바로 옆에 흐르는 개울에서 물 좀 떠다 주겠니? 라고 물었어요. 늑대가 계속 말했어요. 왜냐하면 내가 물을 좀 가져다 주면 내가 고기를 쉽게 구할 수 있을 것 같거든. 네, 라며 양이 말했어요. 제가 당신의 목마름을 해소해주는 날은 십중팔구 제 살도 당신한테 내주게 될 거잖아요. 거짓말은 쉽게 들통나는 법이에요.